지난 주간서부터 성화, 뭔가 점점 변화되제, 어떻게 변화가 되느냐, 더 좋은 변화를 일으키자 하는 말씀으로, 변화가 되려면 먼저 생각이 바뀌어야지 된다. 좋은 생각, 좋은 꿈, 좋은 것만 생각하고, 그리고 말이 달라져야지 된다. 이게. 무슨 말을 하더라도 믿음으로 말하고 긍정적으로 말하고 일이 되도록 말해. 불평이나 원망이나 비판의 말은 다 버리고 언어가, 말이 좀 변화돼야지 된다. 그 다음에 생활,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 남에게 선한 모습을 본보이고 덕을 세우는 생활의 변화가 일어나야지 된다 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떤 할머니가 이제 전철을 탔어요. 매우 다리가 아픈데 앞에 젊은 학생들이 둘이 앉아 있는데 잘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좀, 아, 이 녀석들이 어른을 봐도 자리를 양보 안 하는구나 하던 마음이 좀 불편했는데, 그래도 그 여자, 여학생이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 그러니까 고맙기도 하고, 그래 학생, 학생 가방을 내가 받을게. 앉아서 학생은 어디 학교 댕기나? 그러니까 예, 이화여자대학교 다닙니다. 어, 그래? 아, 참 아주. 그런데 옆에 있는 남학생이 자리를 양보 안 해준 게 그게 좀 은근히 좀 껄끄럼한 거예요. 그 저는 지켜고 남학생이 앉아있던 자리를 양보 안 해. 그래서 이제 좀 속이 상한 상태로다가 옆에, 옆에 있는 조는 지켜하는 학생을 옆구리를 꾹 찌르면서 학생은 어디 댕기나? 그러니까 예, 저는 한국과학기술대학교 댕깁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기술대학교? 그려. 공부 못하는 놈은 일찌감치 기술 배우는 게 잘했어. <laughs> 그러면서 여학생을 보면서 학생 그렇지 않나? 그러더래. 사실은요, 한국, 한국과학기술대학교는 카이스트라고 이화대학교는 훨씬 좋은 데거든. 그렇지만 예절이 없다 이거요. 그러니까 못하는 지금 그려. 공부 못하는 놈은 일찍 기술 배우길 잘하는겨. 그러면서 이제 비난을 했다. 우리가 정말로 참 뭔가 좀 믿는 사람은 변화되고 사회에 덕을 끼치고 이런 모습으로 살아야지 되지 않겠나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어서 이제 성화, 거룩하게 변하는 두 번째 시간에 오늘 말씀을 보면은 변화를 받되 어떻게 변화를 받느냐? 우린 왜 변화되어야지 되느냐? 이제 신분이 달라졌다 이게요. 이제는 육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 땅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람이 됐다 이 말이에요. 음? 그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도들을 뭐라냐면 거룩한 백성, 세마포를 입은 백성이라. 세마포, 여러분들은 다 세마포 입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세마포는 깨끗하고 성결한 것을 얘기했는데, 이 세마포를 입긴 입었는데 이걸 날마다 빨고 깨끗하게 입고 다녀야지 돼. 지저분한 세마포를 입고 다니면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깨끗한. 우리는 거룩함을 늘 추구하고 배워나가야지 돼요. 에베소서 사 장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할렐루야. 점점 여러분들이 새롭게 전보다 더 깨끗하고 좀 청결하게, 어? 언어도 깨끗하고 생각도 깨끗하고 행동도 깔끔하게 해야지. 어? 테마포를 입어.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었느니라. 이제 우리는 주님의 신부된 삶, 신분이, 신부된 삶을 알아야 된다. 응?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이게 보면 세 가지 말을 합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무슨 일을 할 때는 허리띠를 질끈 쩌매고 뭐예요? 결단력이 있어야지 된다 이거지요. 그지요? 어, 여러분 뭐 할 때는 허리띠 남자들은 딱 할, 무슨 일을 하면 허리띠 먼저 쫙 졸라맵니다. 그렇지 우리 결심을 하자 이게요. 결심을 하고 근신 깨어 있으면서 재림하실 주님을 준비하는 그런 신부의 마음. 신부는 뭐요? 이제까지 신부가 되기 전에는 이 남자 저 남자 마음대로 뭐 연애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딱 신부가 되면 뭐요? 한 사람만 사랑해야지 되는 거예요. 신부가 돼가지고도 그 일본 사람들이 지조가 없다라는데 나는 그래도 일본 사람들한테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해요. 일본 사람들은 젊어, 결혼하기 전에는 아무 남자하고나 막 이렇게 그냥 막 이 혼, 좀 혼잡하게 산대요. 근데 결혼 딱 하고 나면 절대 남의 남자를 안 쳐다본다는 거야. 결혼하고 나면 절대 남의 여자를 안 본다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처녀 시절에는 뭐 손목도 못 만지게 깔끔하게 살다가 결혼하고 나서 딴 남, 다른 남자를 쳐다보고 다른 여자를 쳐다봐서 불행한 가정이 많이 생긴다 하는 그런 신문의 논평을 봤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가 됐으니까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정욕적인 것은 이제는 버리고 의와 거룩함을 입은 새 사람을 입어라. 할렐루야. 뭐 좀 이런 신부된 삶. 음? 그래서 육체의 일을 하지 말고 음행이나 더러운 것이나 호색이나 우상숭배나 또 뭐 점쟁이에게 물어보는 것이나 시기, 분내고 당짓는 것, 이런, 이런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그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경계해라 이게요. 그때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된 신부님을 알고 어떻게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정절을 지키며 술 취하거나 방탕하거나 음란이나 호색에 빠지지 말아라. 이렇게 변화를 받아야지 된다. 변화를 받아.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따라가지 말아요. 그 다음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줄 알아요. 기분 따라, 그저 유행 따라, 그저 환경 따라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말씀대로 한번 합시다. 말씀대로, 성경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성경대로 살아가는 이런 변화가 일어나자 이게요. 순종하는 삶을 살자. 참 이, 이 제가 이번 주간에 책을 한 권 봤는데 그 책에 있는 얘기, 이스라엘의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아버지가 연세가 많아 이제 늙어 죽을 때쯤 됐는데 그에게는 아주 좋은 황금종이 있어요. 금덩어리지요, 금덩어리. 황금종이 있는데 이거를 아들 삼형제 누구에게 물려줄까 이런 생각하다 순종하는 아들, 아버지 말에 순종하는 아들에게 이걸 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어떻게 순종하는 걸 알 수 있을까 묘안을 찾다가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그 황금종을 갖다가 집에다 두질 않고 산 위에 늙은, 늙어서 죽은 고목나무 밑에다가 파묻어 놨어요. 파묻어 놓고 큰아들을 부릅니다.
야, 이제 내가 이제 기운도 없고 얼마 못 살 것 같다. 입맛도 떨어지고. 근데 이제 내가 음식 맛이 없어서 잘 못 먹고 지내겠는데, 근데 너희 안 식구 있지 않냐? 그 애기를 키우는데 애를 애는 또 낳으면 되는 거 아니겠냐? 애는 저 산 위에 그 고목나무에 묻어놓고 너희 안 식구 젖을 좀 내가 좀 먹었으면 좋겠다 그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며느리 젖을 먹고 싶다는 거예요. 입맛이 떨어져서. <laughs> 그러니까는 큰아들이 뭐라냐? 아니, 늙으면 고이 늙지 노망도 그럴 수가 있느냐? 응? 그 삶은 얼마나 더 살겠다고 그런 소리를 하느냐고 야단을 치더래요. 응? 하긴 그렇죠. 며느리 젖 좀 먹자니까는 그게 얼마나 더 살라고 그냥 고이 늙지 망령 떤다고 야단을 치더란 말입니다. 그렇구나 하고 둘째 아들에게 또 그랬습니다. 예, 이제 똑같은 얘기를 하면서 너 아들 개를 뭐 둘이 젖 먹기 나오니까 개를 저 산에다가 묻고 너희 안 씻고 젖을 좀 내가 먹고 좀 조금이라도 더 살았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둘째 아들이 뭐라 그러느냐? 하, 아버지 생각은 이해가 됩니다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아버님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냥 나가더래. 죄송합니다. 셋째 아들을 불렀습니다. 똑같이 얘기를 했어요. 너는 아기를 또 낳으면 되지 않냐? 내가 지금 입맛도 떨어지고 얼마 못 살고 못 살 것 같은데 애는 저 산 위에 저 고목나무 밑에다 묻고 그 너희 안 식구 젖을 내가 좀 먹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셋째 아들이 아버지가 이렇게 기운이 빠지고 새도록 돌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아버지에게 관심을 못 가져 죄송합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이니 자식은 또 낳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러고서 안 식구하고 상의를 하고 아버지가 살면 얼마나 더 사냐. 그 아들을 진짜 그 고목나무 밑에 묻으러 가는 거예요. 그 고목나무 밑을 이렇게 땅을 이제 아들을 묻으려고 땅을 파는데 뭐가 덩그렁 덩그렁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이 뭔가 보니까 아, 황금종이 거기에 있는 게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는데 그것을 처음부터 딱 지켜보던 아버지가 뒤에서 보고 있는 거죠. 얘야, 그 황금종은 네 거란다. 내가 무슨 어? 더 살겠다고 안, 네, 며느리 젖을 빨아먹고 살겠냐. 어? 이 지혜도 경우에도 하면 그 아버지야 얼마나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가를 보기 위해서. 그래서 아들도 땅에 묻지 않고, 그죠? 황금동은 아들 보고 셋째 아들 됐고, 할렐루야. 우리 순종할 때에 경우와 이치와 논리를 따져서 하, 뭐 때문에 뭐해서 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련하시려고 하는 순종하는 믿음. 할렐루야. 이 정말로 이 귀해요. 부모를 귀히 여기려면 귀히 여기고, 이처럼은 이 서, 서양 이 화가들이 그림, 그림 중에 아주 감동적인 그림이 하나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으로 검색하면 나와요. 젊은 여자의 젖을 빨아먹는 할아버지 그림이 있습니다. 젊은 여자의 젖을 먹는 할아버지 그림이 있어요. 뭐에? 이 창살 틈으로, 창살 틈으로 이 젊은 여자가 이렇게 창살 틈으로 젖을 이렇게 디밀고 그 안에서 할아버지가 젖 빨아먹는 그런 성화가 있어요. 그 그림의 유래는 어떻게 된 거냐? 이 정치를 올바르게 하지 못해서 바르게 하라고 막 하다가 이 나쁜 독재자가 미운 털이 백인 한 늙은 정치인이 있었습니다. 그 미우니까는 갔다가 가둔 거예요. 가둬놓고서 죽이, 죽어, 죽이기는 그렇고 음식을 주지 마라. 그래. 그럼 굶어 죽는 거나 마찬가지지요, 뭐. 그 음식을 주지 마라. 그러니 뭐 왕의 명령이니, 그러니 그 사람은 그 늙은 정치인은 정적으로 몰려서 감옥에 갇힌 거예요. 그 밥을 안 줘. 그럼 뭐 청 늘어지지요. 근데 그 집 딸이 있습니다. 딸이 아버지한테 면회를 가는 거예요. 면회를 가가지고 저 굶어 늘어진 자기 아버지를 가까이 오라 그래서 자기는 아기를 키우니까 아버지 젖을 먹어라, 이 젖을 먹어라. 그러니까 그럴 수 없다. 근데 너무 배가 고프고 목마르고 견딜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젖을 빨아먹는 거예요. 딸의 젖을 먹는 거예요. 근데 이 왕이 말이요, 갖춰놨는데 굶기는데도 영 죽었대 소리가 안 나거든. 아이, 죽을 때쯤 됐는데. 그래서 어떻게 된 노릇인가? 이게 왜 그 사람이 너희, 노인네가 안 죽나 말이요. 그래서 그 특별히 간수들에게 어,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명령대로 아무것도 안 줍니다. 그런데 왜 안 죽냐? 가끔 딸이 자주 자주 면회 오는 거는 면회는 시켜주고 있습니다. 어, 그 딸이 뭘 먹을 걸 갖다 주는 거 아니냐? 절대 들어갈 때 몸조사를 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들고 들어가게 그걸 해버리라. 그 딸이 면회를 오면은 지 조사를 왜 먹을 거 갖다 줄까 봐. 그 아무것도 안 가졌거든. 그 면회하고 면회하고 그러고 가. 이제 그 만나고 가는 거예요. 나중에 조사를 해보니까, 조사를 해보니까 뭐예요? 딸이 딸의 젖을 먹으면서 이 아버지 이게 끌어안고 젖을 먹이는 그런 모습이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임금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해괴한 일이 있습니다. 아, 그 집 딸이 오기만 하면 젖을 먹입니다. 젖을 먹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 그 왕이 감동을 받았어요. 그렇게 훌륭한 딸이 있느냐 하면서 그 아버지를 석방을 시켜서 자유의 몸이 되게 하고 그걸 감동을 받아서 화가들이 그린 그림이 젖 먹는 아버지, 이런 그림이 성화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나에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따라 사욕을 쫓지 말고 내 욕심 이런 걸 쫓지 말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자처럼 너희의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는 일이 뭐요? 살리는 일, 도와주는 일, 용서하는 일. 할렐루야. 용서하는 일, 살리는 일, 선을 행하는 일. 제가 이렇게 배지를 달고 다니니까 한 목사님이 어째 저 배지는 뭐냐고 자꾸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배지는 제가 십 년 전부터 예, 충주시에서 아, 생명의 전화라는 게 우리 충청북도의 충주시에만 있습니다. 충청, 청주에도 없어요. 용동에도 없고 제천에도 없고 충주에 생명의 전화가 있어요. 십 년 전부터 제가 이사를 하면서 거기서 전화 상담을 하고 자살 예방, 음? 자살 예방을 위해서 계몽운동을 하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 같은데, 국민학교, 중학교 같은데 시간 될 때 가서 학생들에게 강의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나이 먹었다고 안 불러요. <laughs> 나이 먹었다고 안 부르는데 이제 거기서 근무한다고 해서 주는 그런 생명의 전화, 자살 예방, 또 나 죽으면 이 몸 가지고 뭐 하느냐? 죽으면 이 몸의 장기를 불쌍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병든 사람들을 위해서 바치겠습니다 하는 장기 기증자들에게 주는 배지가 제가 이 달고 다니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내가 받은 거, 내가 배운 거, 내가 아는 걸 가지고 남에게, 어? 남에게 조금이라도 좋은 일, 덕을 끼치는 일, 유익을 주는 일, 이런 걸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 삶이라 이게요. 전에는 남의 것을 빼어서 오던 사람이 남을 도와줄 줄 알고, 그죠? 남을 욕하던 사람이 남을 이제 위로해주는 사람이 되고, 할렐루야. 이렇게 살아서 점점 변화되라 이게요. 변화가 되는데 어떤 사람은 오뉴월 감주맛 변하는 것은 나쁘게 변화가 되면 혀 빠지게 달콤한 당 감주가 그냥 혀 터진 걸로다가 변하는 거예요. 나쁘게 변화되면 되지 않는다 이게요. 포도주 마냥 들수록 점점 향내가 나고, 할렐루야. 더 좋은 변화. 어제 우리는 다 변화돼야지 됩니다. 더 좋은 변화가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더 좋은 거. 정말로 하, 저는 이번 주간에 책을 읽다가 아 그걸 읽고서 아 가슴도 좀 뜨끔하고, 아 나도 이거 참 속되게 살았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게 있어요. 스펄전 목사님이라고 아주 유명한 영국의 신학자이면서 훌륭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 그, 그 옛날 얘기예요. 예. 삼십 달러인가 얼마의 이 사례금을 받았대요. 그래서 뭐 십일조 내고 감사헌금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어 뭐 하여튼 뭐 한 사십 달러나 얼마 해서 이십칠 달러가 생활비가 됐대. 이십칠 달러가. 그런데 하여튼 삼십 달러인지 사십 달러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생활비가 이십칠 달러로 살았다고 말이요. 근데 이제 교회가 점점 그러니까 사례금이 올라가. 오십 달러로 올라가고 백 달러로 올라가고 이백 달러로 올라가고 이제 사례금이 점점 많아지는데 그렇게 아무리 많아져도 내가 처음 생활할 때 이십칠 달러 가지고 살았으니까 그거만 하면 나는 그 감사하다 하고 나머지는 다 저 선한 일, 선교하는 일, 구제하는 일, 남 도와주는 일. 아무리 자기가 생활 점점 월급이 많이 사례금이 많이 올라가도 자기 먹고 입고 사는 거는 처음에 먹던 그대로 그저 참 깨끗하게 그저 사치 부리지 않고 허영 부리지 아니하고 이렇게 일생을 살아갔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때요? 갈수록 더 잘 입으려고 그러고 잘 먹으려고 그러고 자가용도 점점 더 좋은 거 탈라 그러고 이 자꾸 요 향상되려고 그러잖아요. 누리려고 그러잖아요. 누리려고. 우리는 주 안에서 이제는 내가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주신 복을 남에게 나눠주면서 예수님처럼 사랑해주고 용서해주고 불쌍한 사람, 가난한 사람을 돌보면서 사는 것. 이런 변화가 일어나야지. 아, 옷이 점점 사치스러운 옷으로 바뀌지는 변화, 그거보다는 사랑의 변화가 있고 믿음이 변화되고 행동이 변화되고, 할렐루야, 더 좋은 변화. 그래서 어떻게든지 내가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여기에 거룩이라는 말은 좀 세상 사람같이 유행 따라서 그저 욕심 따라서 이렇게 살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덕을 세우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으면서 좋은 선한 일을 많이 열매를 맺어 마지막 왜 그러냐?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생각하라 하는 거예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할렐루야. 제가 이번 주간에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셔서 저 동두천 어, 어, 어느 교회에 갔는데 거기는 목사님 전도사님만 열네 명이 돼요. 응? 목사님 전도사님 내가 쉬어봤어요. 이 수첩을 보고서 아니 어찌 이렇게 전도사가 부목사가 많고 그런가. 그 쉬어보니까 목사님 전도사님들이 열네 명이요. 아, 주차장이 삼천 평이더라고. 아이고 뭐, 뭐 바다 같아요. 근데 그 목사님에게 이 얘기를 듣다가 제가 아, 좀 부끄러운 생각이 났다. 그 목사님이요, 부목사로 전도사로 이십 년을 지냈대. 이십 년.
이십 년 동안 부목사, 다른 사람, 다른 신학교 동기들은 다 교회를 맡아서 목회를 하는데 자기는 맨날 부목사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도 부목사 하고 싶으면 담임 목사가 가긴 어딜 가, 가만히 있어. 그래. 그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다가 보니까는 이십 년 세월을 그냥 목회를 부, 부목사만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한 번은 목사님 이제 이제 부목사 내가 소개해 줄 교회로 한번 가보게. 그랬더니 이백 명 모이는 동두천 어, 동성교회라는 데를 소개를 해주더라는 거예요. 이백 명 모이는 게. 근데 얼마나 훈련을 잘 받고 복음적으로 말씀대로 살았는지 지금은 교인이 이천 명이요. 십이 년 만에. 십이 년 만에 부흥해도 처음 하는 거래요. 부흥할 새가 없더라는 거예요. 심방댕기고 뭐 전도하고 그러느냐고 그, 그 새가 없어서 못했다는 거예요. 응? 교역자가 열네 명이 되는 그렇게 큰 교회예요. 그래서 그 목사한테 제가 그랬습니다. 먹을 때, 아, 강, 뭐, 뭐 좋은 거, 좋은 거, 뭐, 좋은 거. 우리 이렇게 생각을 좀 바꿉시다. 아, 나는 교인들 밥 사주는 거, 그거 못하게 하고, 우리 둘이 먹읍시다. 그것도 그이도 마음에 드나 봐, 그게. 그래서 제가 둘이만 목사님하고 가서 어디 가서 먹네? 된장찌개 육천 원짜리. 그것도 또 지가 돈 냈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 평생에, 예? 외부 강사한테 밥 얻어 먹어보면 처음이라 그래. 우리 이렇게 삽시다, 이게요. 이렇게. 뭐 솔직히 얘기해서 아주 뭐 누리고 잘 먹고 잘 입고 그러면 뭐 하는 거냐 이게. 응? 그저 그저 남은 시간 정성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할렐루야. 그리고 근데 그 목사님이요, 그 아주 그 멋있게 입고 다닐 것 같잖아요. 나 그 배워서 뭐냐, 군복을 입었어요. 웃도리를 군대 잠바 그걸 입고서 그냥 왔다 갔다 그냥 뭐 마당 눈이 오니까 눈도 치고 그래. 아, 그 목사님 그거 군복 어디서 났어요? 아이고 이거 참 좋아요. 얼마나 뜨뜻한지 몰라요. 싸고요. 이천 명 되는 교회 뭐 담임 목사님이 자가복을 입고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아이고 그 뜨뜻하면 나도 하나 사야겠네요. 그래 그 이제 가게방을 갔더니 떨어졌대. 떨어졌다면서 그래 올려놓지 왜 떨어뜨리느냐고 내가 이제 그러면서 음, 그 이튿날 하더니 그 담임 목사님이 목사님 그럼 내가 선물할게요. 그래서 군복 하나 입고 왔어요. 뜨뜻하고 싸고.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예수님 믿는 사람 생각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말이 바뀌고 겉모양을 꾸미지 말고 속사람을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사랑을 베풀며, 그죠? 용서하면서 점점 예수 닮아가는 성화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